딱 걸어 맞춰놓고 이쪽에 세 개 다 로딸 쳐놓고 제 끝에 거 로딸 쳐놓고 이제 이십육 년도까지는 농, 태양광 한 사람도 이십육 년도까지는 농사 지는 것 같아. 태양광 한 사람도 이십육 년도까지는 다 해놨잖아요. 로딸 치고. 여기는 이제 태양광 안 할 띠고. 아, 가운데 뚝을 물길을 여기다 낸 것 같아요. 원래 물길이 쪄가 있는데, 물길이 쪄가 있는데, 수문이 쪄가 있는데 이쪽으로 낸 것 같아요. 수문을. 다행히 이제 논끄터리가 딱 수문이 돼버려. 논끄터리가. 야, 그럼 너무 빠진 거 아니야? 여기가 수문이 돼버리면 안 빠질라나? 흙을 이빠이 갖다 놨던데. 흙을. 이렇게 <laughs> 그대로 살아있잖아요. 이쪽 콘바위가 지나가니까. 이걸 공구를 쳤다 이 말이에요. 이건 여기 이쪽 부분. 저렇게 시끄러운 거 보시죠. 이렇게 멀리서 방송하는데도 방송 소리가 이렇게 시끄러워.
동네에서, 가까운 동네에서 들으면 얼마나 시끄럽겠어요, 이게. 여기 지금 한 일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데서 이렇게 방송하는데, 이렇게 세게 들린단 말이에요. 얼굴 앞에를 막아가지고, 원래 이렇게 되는데, 이 앞에를 막아가지고, 이쪽에 이제 뭘, 이쪽으로 수문을 내는 것 같아, 수문을. 수문을. 와, 이쪽으로 수문을 내버리면은, 타일을 박았는데? 와, 골치 아픈데? 여기다 타일을 박아버리네. 여기다 뭐 하려고 그러지? 타일을 이렇게 쭉 박아버려. 그럴까? 너무 시끄러운 거, 이렇게 박아버려. 타일을. 밑둥을 딱 자르는데, 밑둥을. 그러면 이거를 공구를 친다, 이 말인데, 여기를. 공구리를 친다. 아무튼 이렇게 해놨어요. 응, 이렇게.
아, 수문을 이쪽으로 내버리면 논 끝에가 딱 수문이 걸려버려. 논 끝에가. 논 끝에가 딱 수문이 걸려. 논 끝에가. 코너, 코너짜리 끝에가 딱 수문이 걸려. 골치 아픈데. 이건. 논 끝에가 수문이 딱 걸려버려. 와, 또 무지하게 크네, 이거. 이건 바닥에서 그건 올려놨네. 바닥에서. 바닥 하면서 긁어 올렸구만. 바닥 하면서. 아, 이쪽에 수문을 낸다 말인 것 같아. 수문을. 수문을 만든 것 같아, 수문을. 짜, 저런 식으로. 수문을. 아, 여기를 다 태양광을 한다는데. 참. 이 저수지가, 이, 이 저수지가 있는데, 여기다 왜 태양광을 해요? 아, 나. 저수지가 이렇게 있는데, 왜 여기다가 태양광을 하냐고. 아, 이, 이렇게 저수지가 있는데. 아니, 농사지라고 놔두지, 왜 여기다 태양광을 하냐고. 지금 물을 이어버렸네. 완전 물을 이어버렸지.
오, 여기도 물 들어가고. 태양광 다 한다고. 태양광. 아, 저수지가 이렇게 있는데. <laughs> 여기다 태양광 한다. 아.